닦토? 난 비추야. 미세한 염증이 생겼다 빠졌다 반복하면서 쉽게 말해서 까매진다는 소리예요. 전 화장솜 얼굴에 절대 안 써요. 제발 닦토하지 마세요. 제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발라줘야 되거든요.
아, 왜요?
이게 방향이라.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피부짝꿍 주오르입니다.
좋아.
좋아, 좋아.
오늘은 어떤 얘기 해줄 거예요?
오늘은 닦토 절대 하지 말라고 그거 말씀드리려고 왔어요. 오늘 제가 왜 닦토를 절대 하면 안 되는지, 닦토를 할수록 왜 피부가 안 좋아지는지, 그럼 올바른 토너 사용법은 뭔지, 토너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제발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근데 토너를 바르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중요하죠. 왜냐면 세안 후 첫 번째로 바르는 게 토너잖아요. 이 토너를 어떻게 바르느냐에 따라 피부를 좋게 만들 수도 있고 피부를 민감하게 혹은 트러블나게 나빠지게 만들 수도 있거든요. 음, 제가 생각하기엔 피부가 좋아지려면 꼭 필요한 게 토너라고 생각해요. 토너를 꼭 발라야 되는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 토너로 피부결을 정돈해줌으로써 다음에 바를 기초 제품들의 흡수력을 더 높여주기 위함인데요. 두 번째는 우리 피부의 건강한 피에이치 농도가 사 점 오에서 육 점 오, 약산성이잖아요. 근데 세안 후에는 우리의 피부가 잠시 동안 염기성으로 변하게 되는데요. 근데 알카리성 상태일 때 피부에 균들이 번식하기 쉬운 환경이 되거든요. 특히 여드름균. 그래서 피부를 다시 약산성으로 만들기 위해서 약산성 성분인 토너를 얼굴에 바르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건데요?
바르면 약산성 상태가 되면서 이제 여드름균도 안 들어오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토너가 왜 좋은지 들으셨잖아요. 이런 이유 때문에 토너를 쓰는 거라면 굳이 토너를 화장솜이나 패드에 묻혀서 사용할 필요가 없는 거죠. 약산성으로 만들어주고 피부결을 정돈해주는 건데 왜 화장솜이 필요하겠어요?
그러네. 근데 오염물질 같은 거를 닦아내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응. 옛날에는 그 말이 맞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옛날에는 기술력이 안 좋아서 클렌징 제품의 세정력이 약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다르죠. 지금은 클렌징 제품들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클렌징 한 번으로 오염물질이 정말 잘 씻겨나가거든요. 그래서 굳이 뭐 오염물질 제거한다고 화장솜으로 한 번 더 피부를 긁어낼 필요가 없는 거죠. 애초에 세안 후에는 피부에 각질들이 벗겨져 있는 상태라서 굉장히 예민해져 있단 말이죠. 근데 거기다가 화장솜으로 물리적 자극을 더 준다? 나나나 최악 중에 최악이에요. 그래서 반복적으로 화장솜을 사용해서 피부를 문지르게 되면 피부 장벽이 무너져 내리면서 민감해지고, 그리고 미세한 염증이 생겼다 빠졌다 반복하면서 색소 침착이 생길 수가 있어요. 쉽게 말해서 까매진다는 소리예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기미, 홍조 같은 것도 생기고 전 화장솜 얼굴에 절대 안 써요. 제발 닦토하지 마세요. 제발!
물리적 자극이 그렇게 안 좋아요?
물리적 자극에 제가 왜 이렇게 민감하게 구냐면 제가 예전에도 말했었는데 아무리 좋은 제품 바르고 아무리 좋은 관리 받아도 물리적 자극 한 번으로 모든 게 물거품이 된다. 기억나시나요?
네, 맞아요.
나시나요? 어.
그때도 그랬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만큼 피부에 치명타이기 때문에 물리적 자극을 피해주는 게 피부한테는 가장 좋은 건데요. 그래서 굳이 뭐 토너를 바르는 과정에서 화장솜으로 뭐 물리적 자극을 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토너 백 퍼센트 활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얼굴에 물기를 완벽하게 제거해줘야 돼요.
아, 진짜요?
네.
저는 뭔가 얼굴에 물기가 있으면 물이 내 피부에 흡수되니까 촉촉해지겠지?
더 촉촉해지네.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laughs> 가끔 물기가 있으면 피부에 수분이 더 충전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따지면 수돗물로 뭐 미스트 뿌리고 다니겠죠. 그렇게 충전이 다 되면.
아, 그러네요. <laughs>
그렇죠? <laughs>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물기를 완전히 날린 뒤에 빠르게 화장품으로 수분을 채워주는 게 좋습니다.
그럼 수분은 마를 때까지 기다리나요? 아니면 닦아내나요?
음, 닦아내죠. 왜냐면 수돗물이 정제된 물이 아니기 때문에 흡수되듯이 기다리는 게 아니라 저는 닦아주고 있어요. 근데 수건보다도 더 부드러운 걸로 닦아내고 싶어서 일회용 클렌징 티슈를 사용해요.
어떤 제품 쓰신다고요?
카리스마 일회용 페이스 타올. 거의 올리브영에서도 팔거든요. 근데 또 수분 다 날린다고 막 기다리다가 수분 날리고 나서 토너 바르는데 오래 걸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화장대나 방에 토너를 두는 게 아니라 세면대에다가 둬가지고 막 얼굴에 물기를 날리자마자 바로 토너를 발라주는 거예요. 저도 집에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토너는 어떤 걸 써야 될까요? 토너도 종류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맞아요. 토너 종류는 네 가지로 나뉘는데요. 앞서 말한 닦토, 뿌토, 점토, 흡토.
아, 진짜 있는 말이에요? 일부러 다 줄인 건가?
<laughs> 맞아요. 첫 번째, 닦는 토너. 닦토는 말한 것처럼 패드나 화장솜으로 닦아내서 사용하는 거. 그리고 뿌리는 토너. 뿌토는 미스트처럼 이렇게 뿌려서 사용하는 거예요.
음, 아, 그런 게 있구나.
음, 이게 피부에 자극도 안 가고 사용하기도 편해서 좋은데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어, 뭘까요?
이게 뭐냐면 가성비가 안 좋아요. <laughs> 이게 얼굴에 뿌리는 양보다 날아가는 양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아, 그 정도예요?
네. 그래서 생각보다 빨리 쓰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점성 있는 토너. 이런 제품은 점성이 높잖아요. 그렇게 되면 너무 두꺼워서 그 뒤에 바를 기초 제품들이 피부로 침투를 잘 못해요. 그래서 제가 기초 제품 바를 때는 항상 드리는 팁 중에 하나가 점성 혹은 밀도가 높은 제품일수록 맨 뒤에 발라야 된다는 거거든요. 근데 기초관리인 첫 번째 단계인 토너가 점성이 있으면 음, 저는 개인적으로는 사용은 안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 흡수시키는 토너. 이제 마지막으로 손으로 흡수시키는 토너인데요. 제가 가장 추천하는 방법인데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주오르님이 알려주신다고 했잖아요.
네.
토너 어떻게 발라야 올바른 방법이에요?
씻고 물기를 일회용 타월로 이렇게 딱딱딱 다 닦고 물기를 제거한 후에 이제 토너를 바로 발라주셔야 되거든요. 보이나?
음,
해서 이렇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발라줘야 되거든요.
아, 왜요?
이게 피부결 방향이라서
아, 피부결 방향으로 하는 이유는 뭐예요?
흡수를 더 잘 시키기 위해서.
아,
음, 이렇게 하고
그 토너 바르는 양은 어떻게 정해야 돼요?
음, 저는 두세 방울 떨어뜨려서 하거든요.
한 부위당?
네, 두세 방울, 두세 방울, 두세 방울.
나에게 맞는 토너 바르는 양을 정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음. 그것도 많이 시도해봐야죠. 이거를 처음에는 두세 방울로 잡고 이렇게 해봤을 때 어, 너무 부족하다 싶으면 조금 더 몇 방울, 한 다섯 방울 해서 발라보고, 근데 이게 또 너무 과하다 하면 한 네 방울로 줄여보고, 이렇게 해서 찾아보시면 이걸 나한테 맞는 토너 사용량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음.
이거를 토너를 막 그냥 이렇게 차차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아, 때리는 거요?
이렇게 이렇게 흡수 잘 되라고 이렇게 이런 것 다 <laughs> 자극이 돼서 안 좋고, 뭐 막 이렇게 바르시는 분도 있잖아요.
아,
그것도 안 좋아요.
음,
그래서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피부결 방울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다 바른 뒤에 이제 뭐 수분크림이나 뭐 앰플 같은 거 추가해서 발라주시면 돼요.
음. 토너 바르고 그 다음에 바로 발라야 돼요?
아니요, 토너 바르고 좀 어느 정도 흡수가 된 상태에서 발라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게 아직 흡수도 안 되는데 이렇게 바로 얹어버리면 다 흡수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겉돌기 때문에 오히려 더 건조해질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흡수시키고 그 다음에 수분크림으로 마무리 해주면 됩니다.
음.
<laughs>
네, 잠시만.
자, 이렇게 발라주시면 자극 없이 토너를 최대 효율로 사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
주오르님, 화장솜 닦아내는 거 안 된다고 하셨으면 화장솜에 묻혀서 올려놓는 토너팩이나 스킨팩은 괜찮나요?
네. 네. 음, 그게 뭐랄까. 요새 나오는 스킨팩이나 토너팩들은 알코올 성분이 없는 유연 화장수가 대부분이긴 하지만 간혹 변성 알코올이나 에탄올 등의 알코올 성분이 포함된 수렴 화장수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얼굴에 자극이 너무 가고요. 그리고 그런 팩들을 십오 분 이상 얼굴에 올려두게 되면 피부가 야들야들해지면서 화장품에 있는 방부제나 이런 유해 성분이 피부에 잘 침투해서 문제가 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인데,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은 못 드리겠어요.
그래서 정리해드리자면 저 같은 경우에는 토너를 바를 때 일단 얼굴 물기를 완전히 제거한 후에 점성이 있거나 화장솜, 패드 제품은 안 쓰고요. 이렇게 손에 덜어서 찹찹찹 이렇게 롤링해서 사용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토너 뒤 제품들은 흡수되자마자 바르고요. 진짜 샵 오시는 분들도 닦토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음,
그리고 패드 쓰시는 분들. 어.
아, 아, 실제로 많아요?
응, 많아요.
음,
그래서 그런 상담을 통해서 안 하시는 걸 제안드리고 있고 화장솜 사용을 안 하니까 진짜 효과 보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정말로 이것만 안 했는데 좋아지시는 분들 정말 많이 봤거든요. 그러니까 제발 닦토하지 마세요. 제발! <laughs> 이게 참 기본이라면 기본인데 많은 분들이 그냥 요즘은 시중에도 패드로 많이 나오고 그리고 토너는 화장솜에 발라야 된다는 그런 인식이 많으신 것 같아요.
몇 년 전부터 뭔가 유행하듯이 퍼졌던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응. 그래서 아, 사람들이 아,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 보면 이렇게 써도 되는구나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는 것 같은데 그게 하루하루 사용하다 보면 피부 자극이 엄청 되거든요. 이거 하루를 삼백육십오 일 해봐요.
어,
그러면 진짜 자극이 많이 가는 거예요. 그렇게 사용하시면 피부과에 가는 일이 점점 많아지실 거거든요. 그래서 닦토하지 마시고 손 있잖아요. 우리 좋은 손. 여기서 <laughs> 잘 덜어서 잘 펴발라서 흡수시켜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피부짝꿍 주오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